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도 평안하셨습니까? 예수님과 같은 시대를 살던 사람들은 인생을 의미 있게 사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에 관심을 가지고 성전에 모여서 토론을 일삼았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의 그 모습을 나타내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도전은 논쟁을 하는 정도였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이 볼 때 예수는 그저 애숭이 랍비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질문 공세를 퍼붓습니다. 흠집을 내서 그를 따르는 사람들을 따돌리려는 생각에서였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대제사장, 바리새파, 사두개파 쪽에서 사람들이 모두 나섰습니다. 그들은 예수의 책을 잡으려고 어려운 질문을 퍼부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한 서기관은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솔직하고 진지한 태도로 예수께 접근을 했습니다. 이미 그는 다른 사람들이 예수를 궁지에 몰아넣기 위하여서 하는 질문도 들었을 것이고, 이에 대한 예수님의 지혜로운 답변도 듣고 있던 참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평생 밥 먹고 율법만 공부한 사람들이지만 거침없는 예수의 답변을 듣고 놀라기도 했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젊은이가 고맙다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서기관은 하나님이 주신 계명 중에 어느 것이 제일 중요한 계명이냐고 하는 원천적인 질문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히브리 사람이면 누구나 하루 두 번씩 외우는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있는 쉐마를 들어서 답변을 했습니다. 쉐마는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들의 기도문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주는 오직 한 분뿐이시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너 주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서기관이 두 번째 질문을 하지 않았지만은 예수께서는 계속해서 이 이웃사랑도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의 제일 가는 계명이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임을 분명히 하셨던 것입니다. 이 사람은 다른 서기관들과는 달리 그의 생각이 예수님의 생각과 많이 닮은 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렇게 하는 것이 모든 번제와 희생제보다 더 낫다고 덧붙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을 들었던 예수께서는 그 서기관에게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다고 칭찬을 하셨다고 했습니다.
성경은 후에 그 서기관이 예수를 따르는 제자가 되었는지는 말하지 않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그 서기관은 천국에 가까이는 갔으나 들어가지는 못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는 그를 질타하기보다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고 있는 사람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진리를 안다고 하는 것이 옳은 방향으로 향하여 움직이는 것이라면 거기에 들어가기 위하여는 그 아는 진리를 행하고 삶으로 옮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신명기에 나오는 계명에 의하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 전하는 것을 보면 거기에는 마음, 목숨, 뜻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인간 전체로 사랑하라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건성으로 하지 말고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하는 그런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의 삶은 평생 동안 새롭게 변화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어떤 일을 결심하거나 결정할 때 하나님의 모든 기준 위에 계신다고 하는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첫 계명은 사랑하고 싶은 생각이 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한가한 가운데 시간에 여유가 있고 어쩌다가 생각날 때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 제일주의를 실천하는 그런 사랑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조용한 가운데 기도하고 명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의 사랑을 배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도 자주 만나야 서로 가까워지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미운 정도 같이 지내다 보면 생기는 것이지 멀리 있으면 그나마도 안 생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같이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의 원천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원천과 접촉이 없으면 사랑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낳을 때 병원에서 바뀐 아이를 기르다가 나중에 바뀐 것을 알았지만 결국은 바뀐 채로 키웠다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같이 있는다, 자주 만난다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를 조금만 믿은 사람이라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다른 사람을 위하여 봉사하는 것은 잘합니다. 그래서 둘째 계명은 별로 걱정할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것, 의연금도 내고 있으니 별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의 말씀 중에 내 몸과 같이라고 하는 수식어입니다. 예수께서는 다른 사람을 자신보다 더 사랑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만큼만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한계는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사랑하려고 한다면, 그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준 것을 되돌려 받을 생각이 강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정당에 실망하고 분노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 전문가들이 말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내 몸과 같이라고 하는 사랑은 적당한 양의 셀프 러브, 자애, self respect, 자존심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자애란 내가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믿음으로 깨달을 수 있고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우리의 잘못을 인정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래야 비굴하지 않고 정정당당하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경할 줄 아는 것은 우리의 육적, 정서적, 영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의식 가운데서 산다면 우리는 쉽게 우리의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이웃 사랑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순수한 승화된 사랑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랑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의 원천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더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 보낸다면 더 많은 사랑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뼛속까지 느낄 수 있다면 그때 우리는 비로소 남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바른 곳에서 찾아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나 자신을 향한 사랑과 이웃 사랑이 평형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마 윌리엄슨 주니어는 이 구절을 해석하면서 본문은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기초로 하는 서구 문화에 대한 도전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서구 문화가 이제 남의 문화만은 아닌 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옳은 줄을 알면서도 그 말씀처럼 살지 못하는 것이 믿는 사람들의 고민이 아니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선행을 조금 하다가 계속하지 못하고 중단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내 사랑으로 하려니 안 되는 것입니다.
다음의 이야기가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예수의 사랑 이야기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월남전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어떤 고아원에 폭탄이 떨어져서 한 소녀가 중상을 입고 급하게 수술이 필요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월남말을 못하는 미군 의사와 간호사가 손짓 발짓을 해가면서 이를 설명하고 헌혈 지망자를 찾았습니다. 그 중에 여덟 살 된 행이라고 하는 사내 녀석이 헌혈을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혈액형을 검사해 보았더니 다행히도 같은 혈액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내 녀석에게서 피를 뽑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내 녀석이 계속 울었습니다. 그래서 간호사가 아프냐고 했더니 아프지는 않다고 했습니다. 그때 마침 월남 간호사가 들어와서 아픈 것이 아니면 왜 우는 것이냐고 했더니 그 아이를 위하여 자기의 피를 몽땅 빼주는 것이 아니냐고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니라고 했더니 그제서야 울음을 그치고 웃는 얼굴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간호사가 처음부터 피를 뽑으면 죽는 줄 알았으면 왜 그렇게 하겠다고 했느냐고 했더니 친구니까 라는 한마디를 남겼다고 합니다. 마가복음이 말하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종당에 가서는 서로 뗄 수 없는 하나가 되는 것들입니다. 사도 요한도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형제를 미워하는 이는 거짓말하는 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마가복음에 의하면 그 무명의 서기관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깨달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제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번제로 드리는 모든 제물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그 서기관은 하나를 가르쳐주면 둘을 아는 사람 같습니다. 아모스 오 장의 선지자 아모스도 번제물보다는 공의를 외칠 때 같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예수께서도 이 깨달음이 있는 서기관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그에게서 멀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그에게는 아직 행함이 남아있기 때문에 멀지 않다고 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멀지 않습니까? 가깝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거기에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까? 끝까지 같이 해주셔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주 저녁에 다시 뵙겠습니다.